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6장 22절에서 40절입니다. 표적을 구하지 말고 생명이신 주를 믿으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6장 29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예수님의 기적으로 양식을 먹고 배가 부른 무리는 예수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찾아 바다 건너편으로 옮겨왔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을 향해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은 표적이었습니다. 표적은 신호의 역할을 하며 무엇인가를 가리킵니다. 무리가 진정으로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찾았다면 그 표적이 가리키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또다시 표적을 행해 주시기를 기대하고 왔습니다. 그들은 계속 양식으로 배를 불리는 기적을 체험하길 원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눈을 표적에서 옮겨서 그 표적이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무리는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인정하신 사람, 곧 하나님의 대리자가 예수님이라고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람이 일해야만 양식을 얻는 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자기 대리자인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양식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어떠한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행위에 대한 대가로 양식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무리에게 하나님을 보내신 이를 믿으면 양식을 얻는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무리는 이 말씀을 듣고 옛날 광야 때를 기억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일해서 양식을 얻지 않고 모세의 인도를 따라 광야 생활을 하며 하늘에서 제공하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모세 같은 인물인지를 확인하려고 예수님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무리는 모세가 애굽에서 수많은 표적을 행함으로 자기가 하나님이 보내신 대리자인 사실을 확인해 주었고 또 광야에서는 만나 공급을 통해 계속 그 사실을 입증했다고 생각해서 예수님께 표적을 통해 자기를 입증해 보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표적에서 다시 표적이 가리키는 대상으로 옮겨주시려고 모세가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무리는 여전히 표적에 마음을 두고 예수님께 그러한 떡을 항상 자기들에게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직접적으로 그 하늘의 떡이 자기라고 밝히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라는 말을 정확히 번역하면 내가 그 생명의 떡이니입니다. 곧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떡이 바로 나라고 하신 것입니다. 무리는 예수님이 만나를 공급했던 모세와 같은 인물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표적을 구했으나 예수님은 자기가 그 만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믿으면 만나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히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명의 떡을 먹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리의 문제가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 것이라고 지적하셨습니다. 나는 어떤 문제를 만날 때 표적을 구하지 않고 주께 시선을 두고 주를 의지합니까? 사람들은 아무나 사람들이 원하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구원의 주권을 철저히 아버지께 드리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자기 뜻을 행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께서 주시는 자를 위해 땅에서 구속사역을 이루셨고 하늘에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창세전에 정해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일어나는 구원은 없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주님, 하늘 아버지가 하시는 일은 택하신 백성으로 주를 믿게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주의 일을 할 때 일에 분주하기보다 먼저 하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주께서 전도의 문을 여시는 사람들을 만나 소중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